안녕하십니까, 임규명입니다. <laughs> 어, 엊그저께랑 어제랑 배웠던 복소수, 그 다음에 복소수를 극좌표로 변환시키고 극좌표를 복소수로 변환시키는 그 연습 많이 하고 오셨나요? 오늘은 그 내용을 이용을 해서 해결할 수 있는 기출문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 문제가 전압 E는 사십 플러스 제이 삼십 볼트의 전압을 가하면 전류 I는 삼십 플러스 제이 십 암페어의 전류가 흐르는 회로의 역률을 구해라. 네, 역률을 구하라고 한 문제예요. 역률. 역률이 뭐죠? 코사인, 코사인 세타지요. 이 세타만 알면은 역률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세타, 어제 어떻게 구하는 거라고 힌트를 줬죠? 네, 여기 이 전압의 복소수를 극좌표로 나타내면 어, 전압의 크기와 각도가 나온다고 했죠. 이 전류도 극좌표로 나타내면 전류의 크기와 각도로 나타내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압의 각도와 전류의 각도를 빼면 여기 있는 이 세타, 이 각도가 나온다고 했죠. 네. 그래서 계산기에다 넣고 그냥 때려주기만 하면 답이 나옵니다. 자, 한번 구해볼게요. 우리가 필요한 건 이 각도니까 각도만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압, 이 복소수에서의 각도를 한번 구해볼까요? 각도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죠? 아크탄젠트 실수분의 허수로 나타낸다고 했죠. 또 전압의, 전압의 이 각도, 각도를 구해볼까요? 아크탄젠트 실수 사십분의 허수 삼십, 이러면 각도가 나오겠죠. 계산기로 한번 때려볼까요? 아크탄젠트 어떻게 하는 거라고 그랬죠? 요거 시프트 누르시고, 요 시프트 누르면 요 노란 게 표시된다고 했죠. 또 이 탄젠트 위에 아크탄젠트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탄젠트 버튼을 눌러주면 아크탄젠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분수 눌러준 다음에 삼십 나누기, 예, 요 밑으로 화살표를 해줘야 돼요. 그래, 밑으로 갑니다. 사십 분 몇 도예요? 삼십육 점 팔육 도, 팔십칠 도 할게요. 삼십육 점 팔칠 도, 그죠? 그럼 전류의 각도, 전류의 각도 아크탄젠트 실수분의 허수니까 삼십분의 십 하면 되겠죠. 얘가 실수고 얘가 허수잖아요. 그죠? 요 J는 얘가 허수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J를 써준다고 했어요. 아크탄젠트 시프트 누르고 탄젠트, 그 다음에 분수 누른 다음에 십 나누기 삼십 십팔 점 사삼이에요. 그럼 얘가 십팔 점 사삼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 세타 아까 전에 뭐라고 했죠? 얘랑 얘에서 얘를 빼주면 이 세타 값이 나온다고 했죠. 그죠? 그러면 계산기에다 그냥 이렇게 적어요. 코사인에 삼십육 점 팔칠 도 마이너스 십팔 점 사삼 이렇게 적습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코사인 바로 삼십육 점 팔칠 마이너스 십팔 점 사삼 바로 닫고 는 영 점 구사팔육 반올림에서 영 점 구사구가 나오겠죠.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되는 겁니다. 이게 딱 복소수만 풀어서 답을 내는 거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예. 복소수를 이용을 해서, 복소수를 계산하는 방법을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푸는 문제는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복소수를 극좌표로 나타내는 방법 알아야겠죠. 그리고 복소수를 계산하는 방법, 연산하는 방법 알아야겠죠. 꼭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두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요게 지금 산업기사에서 가져온 문제인데요. 이게 제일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복소수에서. 문제를 보면 어, 정현파 교류, 이게 교류예요. 보면은 이게 무슨 형태죠? 우리 저번에 배웠죠? 순시값. <laughs> 순시값의 기본식입니다. 네, 이런, 이런 정현파 교류를 복소수 극좌표 형식으로 나타내면 이런 문제예요. 그러니까 극좌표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내는 건데, 이 앞에 있는 숫자가 얘가 실효값입니다. 실효값. 여기서 이 식에서 실효값을 구하면 어떻게 하는 거죠? 최대값에, 네, 여기 사인이니까 정현파잖아요. 여기 정현파라고 했으니까 정현파의 실효값은 루트 이분의 최대값. 그러면 최대값 자리 어디죠? 이 자리가 최대값 자리라고 했죠. 그러면 루트 이분의 십 루트 이 하면 얘랑 얘랑 약분돼서 십만 남겠죠. 그래서 십 중에 답을 하나 찾아야 돼요. 그럼 얘 아니고요. 얘도 십 루트 이 아니죠. 그 다음에 각도를 보면 어, 삼분의 파이, 육십 도죠. 육십 도. 육십 도가 빠르다는 거예요. 삼분의 파이 각도가 빠르다는 거예요. 아무튼 요 부호가 플러스니까 플러스가 나오겠죠. 예. 그래서 이 여기가 플러스면 이게 플러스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극좌표로 변형할 수가 있어요. 답은 삼 번입니다. 이게 제일 기본적인 문제예요. 근데 이런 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아무튼 여, 이 문제에서 알 수 있는 건 이런 순시값의 네, 정현파가 요렇게 극좌표로 나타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요걸로 우리 복소수를 한번 나타내 볼까요? 네, 복소수. 얘가, 얘가 육십 도라고 했죠, 아까 전에. 그럼 요거 복소수로 나타내는 거 어떻게 나타낸다고 했죠? 처음에 십 쓰고 코사인 육십 도 각도 육십 도 플러스 J 사인 육십 도 네, 이렇게 나타낸다고 했죠. 이렇게 외워야 돼요. 삼십, 사십오, 십. 저는 이런 거 좀 외우는 게 좀 약해요. <laughs> 사인이면은 영 도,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일. 코사인이면 영 도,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네. 그러면 코사인이, 코사인이 이분의 일이고 얘가 이분의 루트 삼. 네. 근데 이거 외워두시면 좋은데 굳이 그렇게 외울 필요가 없어요. 네, 외우면 편하죠. 왜 외울 필요가 없냐면 공학용 계산기가 다 알아서 해주니까요. 자, 그러면 공학용 계산기로 한번 눌러볼까요? 모드를 바꿔야죠. 모드를. 이거 복소수 계산할 때는 모드를 컴플렉스로 바꿔서 계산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죠? 십 바로 코사인 십 플러스 i. 그런데 이게 어, 뭐 카시오 건가요? 뭐 어디 거는 i를 꼭 뒤에다 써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앞에다 쓰겠습니다. i 사인 바로 다 는 하면 어, 아, 예. 여기다가 얘네들은 곱하기를 해줘야 돼요. 꼭 이렇게 곱하기를. 는 어? 아, 아, 아. 얘도 요 i를 뒤에다 써줘야 됩니다. 아, 제, 제 거는 i 앞에다 써도 되거든요. 여기는 i 뒤에다 써줘야 돼요. 는 오 플러스 제이 십이 점 오 나오네요. 얘는 오 플러스 아우 이거 펜이 제이 십이 점 오가 나오네요. 요렇게 나타내어지는 겁니다. 네. 아무튼 여기서의 원하는 건 극좌표 형식을 찾으라고 한 거니까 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 문제. 네, 요런 문제가 좀 많이 나오죠. 요런 문제가 많이 나와요. 삼상평형 회로에서 현간전압이 이백 볼트이고 각 상의 임피던스가 이십사 플러스 제이 칠오민 Y결선 삼상 부하의 유효전력은 약 몇 와트인가? 유효전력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유효전력 어떻게 구하죠? 우선 유효전력 공식을 써놔야겠죠. P는 는 루트 삼 브이아이의 사인 세타지요.
이게 유효전력 구하는 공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Y결선, Y결선이라고 했죠. Y결선 한번 그려볼까요? 이런 Y결선에 선간전압이 이백 볼트랍니다. 여기 선간전압이 이백 볼트예요. 그리고 각 상의 임피던스가 사십 플러스 제이 칠이래요. 각 상에 요 임피던스가 이렇게 있는데, 아우, 펜이 임피던스가 이십사 플러스 제이 칠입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V가 선간전압, 선간전압이면 이 I도 선전류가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Y결선에서의 선전류는 상전류가 그냥 선전류가 되죠. 네. 그래서 상전류를 구해서 여기다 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상전류 어떻게 구하죠? I는 R분의 V, R분의 V, 그죠? 이게 옴의 법칙이잖아요. 법칙이에요. 근데 이 R이 뭐죠? 전류를 방해하는 요소죠. 그럼 이 삼상에서는 전류를 방해하는 요소가 뭐예요? 임피던스죠. I는 임피던스분의 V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의 V는 전압인데 우리가 여기 전류 구하는 거잖아요. 상전압이 들어가야 됩니다. 상전압. 여기서의 전압은 상전압. 근데 상전압을 보면 상전압은 길이가 좁은데 선간전압은 길이가 길죠. 그래서 상전압은 Y결선에서, Y결선에서 상전압은 선간전압보다 작습니다. 딱 봐도 상전압이 길이가 짧잖아요. 그죠? 얼만큼 작냐? 루트 삼 배만큼 작아요. 그래서 상전압은 여기에 루트 삼분의 선간전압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임피던스, 임피던스 어떻게 구하죠? 여기 임피던스 이십 플러스 제이 칠 줬죠? 네. 그러면 루트, 루트. 요거 크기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이십사의 제곱, 실수의 제곱 플러스 허수의 제곱. 네, 요렇게 구한다고 했죠. 근데 요 식에서 분의 루트 삼 V가 들어가야 되니까 요거 분의 루트 삼의 선간 전압은 줬죠. 이백 볼트. 이백 볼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한번 계산기 넣고 때려볼까요? 분수 표시하고요. 그 다음에 요 위에도 지금 루트 삼분의 이백이잖아요. 여기다 분수를 또 눌러요. 그럼 분수가 또 생겨요. 그죠? 신기하죠? <laughs> 자, 이백, 이백 나누기 루트 삼에 또 여기다가 내려가서 요, 요 화살표 방향으로 옮겨주면 됩니다. 루트 가로하고, 가로 안 해줘도 되는 계산기도 있어요. 근데 이건 가로를 해야 되더라고요. 이십사의 제곱, x의 제곱, 이 표시가 제곱입니다. 제곱 플러스 칠의 제곱, 가로 닫고. 이걸 계산을 하면 사 점 육일, 사 점 육이 할게요. 전류는 사 점 육이 암페어가 나옵니다. 여기 흐르는 전류가 사 점 육이 암페어랍니다. 그럼 사 점 육이, 사 점 육이 암페어인데 Y 결선에서는 상전류랑 선전류랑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가 사 점 육이 암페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사 점 육이 암페어, 응, 전류 구했죠? 이 전류 사 점 육이를 여기다 넣고 전압을 여기다 넣고 또 뭐 남았어요? 코사인 세타 남았죠? 임피던스에서 역률 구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얘가 Z고 얘가 저항이고 얘가 리액턴스면 얘가 세타, 역률은 코사인 세타면 임피던스 분의 저항, 그죠? 임피던스 분의 저항이라고 했죠. 여기서 저항은 뭘까요? 여기서 저항은, 자, 임피던스가 어떻게 나타내어지냐면 기본식이 아이고, 저항 플러스 제이엑스입니다. 저항 플러스 저항과 구십 도인 부분, 그죠? 네, J가 구십 도라고 했잖아요. 제이엑스 이렇게 나타내어지는 거예요. 그럼 임피던스 이 식에서 저항이 어떤 거예요? 이십사죠. 이십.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임피던스 크기 루트 이십사의 제곱 플러스 칠의 제곱, 아유 이게 칠의 제곱 분의 코사인 임피던스 분의 저항이니까 임피던스 분의 저항, 요거 이십사, 이게 저항이라고 그랬죠? 이십사. 아유, 이렇게 누면 얘가 역률이 되는 거예요. 코사인 세타. 이 상태에서 한번 계산기 때려볼까요? 원래 이걸 구하고 넣어도 되는데 우리 계산기 누르는 연습할 겸, 네, 이 상태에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전력은 삼 곱하기 브이, 이백 볼트죠? 이백 볼트 곱하기 전류 사 점 육이 암페어 나왔죠? 사 점 육 곱하기 코사인 세타인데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나타낸다고 했잖아요. 그죠? 임피던스 분의 저항. 이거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이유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꾸 말씀드리는 거예요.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루트 이십사의 제곱 플러스 칠의 제곱 분의 이십사 이렇게 하면 답이 나와요. 한 개 한번 때려볼까요? 자, 루트 삼 곱하기 이백 곱하기 사 점 육이 곱하기 하고 분수 누른 다음에 이십사 나누기 루트 가로 치고 사의 제곱 플러스 칠의 제곱 하고 가로 닫고 는 하면은 일오삼육 나오죠? 답이 그래서 삼 번 일오삼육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계산 문제 많이 풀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임피던스 같은 거는 요렇게 다 이제 일일이 계산마다 다 쓸 필요 없고요. 그냥 임피던스 구해놓고 여기다 그냥 누시는 것도 편하겠죠. 그런 거는 문제를 많이 자주 풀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요령이 생깁니다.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 어, 기출문제 세 문제 풀어봤습니다.